반갑습니다. ASIARO TV 유튜브 채널을 관장하고 있는 정은성 대표입니다. 오늘 특별한 자리에 네모톡컵 대표님께서 오셨는데 먼저 ASIARO TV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SIARO TV는 2020년 시작돼서 현재 4가지 정도의 카테고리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 부동산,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 인테리어 컨설팅, 세 번째로는 K 콘텐츠 관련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12월부터는 특별히 두 개의 채널을 지금 추가했는데, 첫 번째는 ESG 경영 관련된 부분들, 재활용 종이컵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ICG 회사 콘텐츠가 추가됐습니다. 올 1월부터는 최근 그 스마트팜 시장이 확대돼서 수경재배 관련된 부분들, 메타그린 브랜드 컨설팅을 하고 있고 경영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로 돼서 현재 5개 채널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대표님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ASIARO TV의 정은성입니다.
예.
네모톡컵 관련돼서 네모톡컵의 장점, 또 회사의 추진 방향, 그리고 장점 등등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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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같이 함께 한 것만으로 영광스러운 자리고요.
그러면 ASIARO TV 오늘 네모톡컵 송 대표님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네모톡컵의 히스토리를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떻게 해서 이 네모톡컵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됐습니까?
예, 우리가 보통 컵이라고 하면은 획일화된 형태로만 되어 있다 보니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고 접었다 폈다 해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컵은 없을까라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휴대하고 다닐 수도 있고 접었다 폈다 재사용도 할 수 있는 컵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것부터 시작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플랫한 컵을 휴대하기 좋고 사용하기 좋은 컵을
예, 누르면 컵이 되는.
그런 관점에서 처음 시작했군요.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플랫한 상태에서 이렇게 탁 하면 네모톡컵이라는 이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사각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주머니나 포켓에 넣어서 구겨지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 양쪽 손가락을 눌러가지고 되면 컵이 되고, 사용 후에도 다시 접어서 다시 보관을 하였다 사용할 수 있는 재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한 몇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의 특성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너무 이뻐요, 여기. Happy birthday.
<laughs> 생일 축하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컵을 또 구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재사용이 가능하도록 또 위생적인 문제가 없도록 재사용을 여러 번 할 수 있고, 한 번 쓰고 컵도 버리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만큼 개인용 용품으로 가지고 이 컵을 사용하는 것도 획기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형 컵 자체가 미국에서 개발이 돼서 약 116년 정도를 지금까지 원형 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컵은 대한민국 세계에서 최초로 이 제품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컵의 역사를 대한민국에서 쓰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일회용 컵인데 일회용 컵이 보관할 때 부피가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네, 그렇습니다.
그죠? 운송이나 운반할 때 적재 이런 것들이 어떤 비례 정도 되나요?
지금 그 컨테이너 보통 기준으로 하면 컵의 5배 정도를 더 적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혹시 또 사용하다가 이렇게 사우나탕이나 골프 치러 가게 되면 이제 일회용 컵들을 많이 써요.
네네.
근데 거기 보면 이제 가끔 물이 줄줄줄 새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네모톡컵은 어떤지.
그렇습니다. 네네. 종이컵이 그 100% 물을 새지 않는다는 건 장담은 할 수 없습니다. 단 지금 현재 세계 기준에서도 10만 개 한 개 정도는 물이 셀 수 있다라는 걸 가지고 수출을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20만 개에서 물이 셀 수 있다는 걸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제품으로 지금 자동화 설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0만. 네. 이 비즈니스를 언제부터 하셨어요?
이 컵을 지금 만든 거는 2015년도쯤이 되었습니다만, 그러니까 제품을 개발하고 자동화 설비를 준비하는데 많은 좀 시간이 갔습니다. 올해부터 이 본격적인 설비 양산을 준비를 해가지고 판매를 할 걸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게 지금 독특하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특허 관련된 부분들은 혹시 어떻게 돼 있는지요?
이 제품으로 해가지고 해외 출원까지 지금 출원 중에 있고요. 지금 그 제품의 형태가 컵 자체가 그 이렇게 이런 작은, 이거는 그 나중에 그 아이들 전용 컵으로 지금 하려고 만든 제품, 이 제품에서부터 해가지고 이거는 원두컵을 내리는 컵입니다. 제가 한 특허나 디자인 출원해가지고 한 10여 개 정도 제품을 갖고 있어.
그리고 종이컵 관련된 규제가 좀 많이 나왔고 지금의 이제 사용하는 컵들이 PE 코팅한 제품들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고 또 재생이 되지 못하고 소각장으로 가는 이런 상황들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네모톡컵에 여기 사용되는 코팅이라든가 이런 그 친환경 코팅 관련된 부분들이랑 어느 정도 접목이 되어 있는지.
지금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말자는 전 세계적인 여론이 있는 부분에 한 번 쓰고 원형 컵은 버릴 수밖에 없는 그거에 플러스 해가지고 저희 그 접이식 컵인 네모컵은 현재 친환경 수성 코팅을 해서 재활용이 가능한 재펄프화 인증 기준을 받는 UL 인증 기준을 받아서 환경에도 부담이 없는 제품으로 현재 추진이 80% 정도 되어 있고요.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제품이 나올 것입니다.
현재 이제 거래선 관련된 부분들에서 어떻게 영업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친환경인 제품을 만드는 컨셉 하에 현재 이 제품이 9월 달부터 그 자동화 설비에서 제품을 생산하면서 일본 수출 쪽에 오다를 일부 수출해 놓은 부분이 있고요. 이 제품을 필요하는 곳에 선 오다를 다 지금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더 위생적인 환경에서 위생적인 검수 기준을 갖춰서 생산을 해서 출시를 하려고 9월로 양산 체계를 갖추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네모톡컵 제품이 강점을 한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이 네모톡컵 자체는 접이식입니다. 부피를 줄일 수 있음으로 해가지고 물류에 있어가지고 대기 오염도 줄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컵 자체를 다시 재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접어서 다시 보관하였다가 필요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개인 위생용품으로서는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그 핵심적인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앞으로 8월 이후에 생산되게 되면 네모톡컵 관련돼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다양한 제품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일반 범용 제품들, 어린이들을 위해서, 아기들 위해서 전용으로 제품 나오고, 이런 부분들은 이거는 특수하네요.
어린이들 전용으로 테이크아웃용으로 해가지고 뜨거운 거나 찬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제품 자체가 어쨌든 이게 보통 우리가 컵홀더가 별로 끼우는 방식이지만 이 제품 자체는 아예 컵홀더가 부착이 돼 있어 가지고 이거는 이 사이즈는 이제 유럽 수출용 사이즈 모델이면서 국내에 테이크아웃용 컵으로 이게 지금 제품이 나오는 겁니다.
테이크아웃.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는 이제 커피를 내릴 때 쓰는 이 부분도 특허가 돼 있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현재 그 원두 커피를 내린 필터컵은 여러 가지 재질이 있습니다만은 이 제품 자체는 일반 종이컵이나 머그잔 컵이나 어디에나 사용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나오는 제품, 추출된 그 원두 커피의 향이나 맛이 가장 월등하다는 걸 내렸습니다.
이게 포장 단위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아주 휴대하기 편하게 이렇게 이제 OEM, ODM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품이 이렇게 돼 있고, 네모톡컵에 대해서 설명서가 아주 자세히 나왔네요.
네. 네. 그 참고사항으로 요거는 암 환자들이 먹는 식품인데요. 이 안에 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컵 속에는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따라 다른 사용 설명서도 들어가 있고요. 물 양을 어느 정도로 넣어서 이 물을 하는 그 설명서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컵으로 가지고 계량 컵으로 사용을 하고 나중에 음식을 먹은 다음에, 그리고 우리 제품 자체가 접이식으로 활용하다 보니까 이거는 타회사의 코로나 진단 키트 세트인데요. 이 컵이 들어가 있습니다. 유럽에는 면봉으로 가지고 코로나 검사를 하는 게 아니고 타액으로 가지고 검사를 합니다. 여기를 눌러서 컵을 만들어서 타액을 뱉고 이 타액으로 가지고 검사를 하는 그 용도의 컵으로 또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우치, 제일 큰 장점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봉투 속에 컵을 넣을 수 있고요. 이 안에 소변용 컵으로 그 자가진단 키트 안에, 패키지 안에도 사용 설명서 같이 들어갈 수 있다는 컵이 가장 큰 장점으로 또 그렇습니다.
아주 다목적 다양하게 이제 네모톡컵을 활용하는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의료, 식품, 약국 또 다양한 곳에서 네모톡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처음 네모톡컵 채널 방송하면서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하게 좀 했는데, 다음에는 또 네모톡컵이 적용한 실사례, 무궁무진한 또 이 내용물 관련된 부분들 흥미진진할 거로 사료됩니다. 오늘 너무너무 귀한 송 대표님 모시고 네모톡컵에 대해서 첫 번째 방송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다양한 말씀을 통해서 네모톡컵이 대한민국 시장 또 아시아, 일본을 포함해서 전 세계 80억 시장에 확대될 수 있는 기대를 해봅니다. 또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정말 전 세계 유일한 네모톡컵을 만드신 또 개발하신 송 대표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네모톡컵의 발전을 위해서 네모톡컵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